농산물 유통구조 개혁 방안입니다. 주요 유통 경로가 공영도매시장입니다. 32개 공영도매시장이 있는데 가락동 시장이 주로 기준 가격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주체 간의 경쟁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6개 도매법인이 몇십 년째 이제 그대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농산물 도매 시장에 도매인 자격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일종의 특권화돼 있잖아요.
같은 경우에 있는데, 예.
독점하고 있는 거죠. 독점화되고 경쟁이 없으면은 문제가 생기잖아요.
예. 맞습니다.
독점을 완화하는 방법은 뭐예요?
그래서 평가위원회를 만들려고 합니다.
추가로 뭐 도매법인 허가를 내주든지,
아예 평가위원회에서 평가를 해서 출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아예 그냥 퇴출을 바꾸는 거를.
예. 예, 예. 저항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저희가 농안법에 이걸 할 수 있는 조항이 있고요.
근데 그걸 해야죠.
경쟁체제를 좀 도입하겠습니다.
네, 그 연구를 좀 해보세요. 뭐.
예.
농산물 유통구조 개혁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대통령이 그 독점 완화하는 방법 좀 연구해 보시죠. 이게 핵심이거든요, 핵심. 일 참 잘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걸 봤는데.